그러니까 이너 텐트 조그만 거 사가지고.
그냥 대충.
와, 진짜 맛있겠다. 망갔어, 망갔어, 망갔어.
어, 갑자기. 오!
이거는 좀 먹고 싶다. 아니, 여기 있더라고. 저 안에 가서 안 가도 되는데. 아니, 이거는. 아, 거의 똑같아. 이것도 똑같아, 아까랑. 거의 똑같아, 10,000원이야. 현금 있니? 오, 죄송합니다. 얘가 크다, 그지? 근데 이거면 될 것 같긴 한데.
그래 보니.
일주일 다 됐지. 파란 불 된다고.
이거 지금 풀면 난리나.
배고파요.
숨구멍 있다, 여기.
좀 바삭바삭하게 먹으라고. 디테일이.
약간 옛날 양념 통닭. 양념같이 생겼어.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저거야, 백컨트리. 내가 사고 싶은 거. 다들 좋네, 텐트가. 우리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타이어 괜찮나? 어우, 소리 미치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겼던 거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가 뚫려져 있나 이렇게?
응, 응.
여기 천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 뚫려져 있냐고. 아니 여기만 여기 앞에 입구가 뻥 뚫려져 있어?
어, 거기 앞에 입구밖에 없어. 어, 어, 어.
여기 위에는 있고 위에는 아, 바람 많이 부네. 이게 플라이야?
응, 그런가 봐. 색깔 이쁘지?
어, 색깔 이뻐.
빈티지.
깨끗하잖아, 그지? 이거
색깔이 휘황찬란하네.
이건 저
이게 팩이야? 이게 팩이야?
팩이지.
어디 걸치? 아, 색깔이. 근데 이거 세팅하는 게 30만 원이었어, 그때.
풀 때 새로 사는 게? 아니었는데 그때 10만 원 정도, 어.
아, 10만 원 정도였어. 근데 그거면 설치하는 게 낫다며, 니가.
그렇지.
일단 펴보고 괜찮으면, 나 방수가 제일 걱정이야.
응.
오래돼가지고. 방수가 제일 될까?
오늘 테스트할 수 있겠네.
응.
네, 캠핑장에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폭풍 해일주의보로 인해 해변 입수를 통제하오니.
진짜 힘들다, 힘들다. 오, 좋은데?
원래인가?
어? 또 묻고 뭘 봤지, 또? 접는 거 봤지?
근데 이게, 여기 있네.
어. 와, 비가 심상치 않은데?
어떡하지? 이거 접어서 차에서 그냥 잘까? 아, 이거 안 돼. 휴지로도 한계가 있어.
여기 너무 앞이.
스노라인 타프도 괜찮네. 나 근데 저 타프가 더 그런 거지 않아? 그러니까 이너 텐트 조그만 거 사가지고. 빨리 빨리 들어가! 닫아!
닫았어.
아, 저거, 손잡이 열려있어.
안 다쳤어? 됐어?
마서 쉽게 샀어요. 파란색 보여야 되는데? 보여? <laughs> 여기 청산가리, 청산가리. 망갔어, 망갔어, 망갔어. 어?
야.
아, 이거 언젠가 망가질 거야, 진짜. 어. 그거 물 퍼내는 거야, 물 퍼내는 거야. 이걸 먹으려고 온 거야.
다 먹을 수 있을까?
나 다 먹어, 배고파. 아, 이거 진짜
35,000원.
비싸다. 꼬막이랑 같이 좀 찍어보자. Two shot.
이거 다 유행 지난 거 우리가 뒤늦게 그런 거지?
그래도 먹어보잖아.
오!
그래?
소청 냄새. 소청 냄새.
우리가 아는 청하랑 어떤 비교를 해봐야 돼.
진짜 딱 그거다.
청하야?
그 두 개를 섞으면 이 맛이 날 것 같아.
오, 세네.
소주? 몇 도야? 오, 24도야?
야, 진짜 청하보다 훨씬 세다.
센데 잘 넘어가잖아.
응.
어우, 소주 맛이 난다. 많이 난다.
응. 아, 우리한테는 청하가 좀 맛있을 수 있겠다.
진짜 맛있네.
만석닭강정 뚜껑.
응?
만석닭강정 뚜껑이야, 그거. 뽀송뽀송해?
어, <laughs> 진짜 좋아.
우리 빨리 일찍 뻗어서 자자. 여기 있는 꼬막 네가 먹었니? 밥에 있는 거?
아니?
먹지 마, 내가 해놓은 거다.
네가 먹었어.
당연히 여기 어딘지 알겠지만 강릉이 원조예요, 강릉이. 근데 강릉이 꼬막이 안 나는데 강릉이 꼬막 원조인지 모르겠네.
아재 유튜버들. 근데 내가 요새 검색을 해보니까 고성이 또 가리비 직판장이 핫하더만.
가리비?
응.
가리비 맛있겠다.
키로당 19,000원 정도인데.
응. 초점 좀 잡아줘. 응. 꼬막을 안 줘도 되겠네. 이 자리가 되게 좋은 것 같아. 17번. 앞에 개수대도 안 보이고 딱 나무랑 물만 딱 보여. 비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응.
그런 거 없는데요? 그냥 대충.
내키는 대로.
응. 그런데 귀찮으니까.
너무 많이 따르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근데 한 명 다 할까? 귀찮으니까?
그래, 난 그게 나을 것 같아. 응. 내 거 좀 더 많이 따라줘.
이거 그냥 끝까지 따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이게 매야 돼. 아, 근데 지금 위에는 뽀송뽀송해. 역시 폴라이가 기능이 있구만.
나 이 텐트를 어디서 샀을지가 궁금해. 가게 들어가서 샀나 막?
내가 볼 때는 뭐야? 3D야? 아, 리더스. <laughs> 리더스를 3D.
아니, 동명은 이렇게 읽어갖고 왜 지금은 저렇게 읽어?
<laughs> 여기 보니까 리더스인 거야? 이어폰 낀 거 보여줘. 어.
물은 내 스타일 정도. 와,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응. 두 개 끓일걸. 맛있겠다.
그치? 아, 냄새가 너무 좋아, 진짜. 와, 와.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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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햄이 있네. 여기 밤에 보니까 색감이 너무 이쁜데? 이 보라색이? 우리 사랑했던 우리 다시 만나 그대가 그대로 잊고 사랑했으니까. 와우! 이거 진짜 필수다, 그지?
응.
저희 캠핑장은 폭죽 사용 금지 구역입니다. 해변과 야영장 내에 폭죽 사용을 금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전에 좁아.
좁아?
지금 킬까?
왜?
좀만 앞으로 당기게. 그 다음에 열림 끝나면 소리 어떻게 끄지?
그냥 뭐 이거 버튼으로 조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 어떻게 열었지? 우리 방금 어떻게 열었지?
리모컨으로 열었잖아.
리모컨 열었어? Jesus.
아무도 안 일어났네. 바닷가에 나는 달이 떴네. 바다에 달이 떴어. 이거 우불에서 나오는 그 장면이네. 우리 사이트는 저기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데 비가 와서 못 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먹을 거 없어. 여기 먹을 거 없어. 일로와. 일로와, 이거 먹어. 먹태, 먹태, 먹태. 일로와. 이거 뜯어줘? 이거 우리 고양이 환장한다, 야. 먹태. 어이구, 어이구. 우리 고양이 그거 환장하는데. 야, 그거 씹어야지. 뭐하냐?
이 하루 지난 게 진짜 맛있는 거 알지? 닭강정.
아, 닭강정 진짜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을 일이야?
<laughs> 진짜 맛있네?
나 낮으로 오는 줄 알았는데.
그럼 나도 먹어야지.
저기요. 누가 그렇게 본격적으로 <laughs> 다리 좀 오므려 주실래요?
촬영 왔어요?
어.
촬영 왔어? 우리 집이야, 우리 집. <laughs>
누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자리 잡고 먹어?
너는 은근히 많이 남았다. 일로 와. 아. 파 죽인다. 너 솔직히 이 파도 너무 센 거야 지금.
와! 와, 수영 안 돼. 수영 안 돼, 아.
그치? 너무 차갑지? 아! 가볼까요? 여기랑 너무 다르다 느낌이, 그치?
응.
여기 사람이 아예 없어. 여기 집에 또 가기 쉽네, 그치?
응.
놀치킨 매장도 있어. 와.
어디?
새로 리모델링 했나봐. 이화가 오사카, 일본. 아니야, 텐트 여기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거야, 아예. 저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어이, 새끼야, 어디 형을 공격해. 어디 바싹거려서 좋아 아주? <laughs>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아주? 아유, 망가지겠는데?
놀아주지 마. 난리 친다 또.
어디 형을 때려? 어디 형을? 어디 어쭈?
아이고, 화냈어, 화냈어. 하지마, 화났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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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버님 혼난다. 혼나 임마. 어? 아무리 너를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이건 아니야. 아, 이게 먼지 있어서 그래. 아, 짜증나. 아, 달래서 내려와. 그렇지.